안녕하세요, 안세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매니저, 부매니저, 부매니저 뽑는 선발을 할 거예요. 그런데 지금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원래 유튜브 활동을 서유다율마무이에요. 근데 지금은 안세연으로 하고 있지만 원래는 서유다율맘이고요. 음, 제가 지금 안세연이라고 유튜브에 올리고 있었잖아요. 근데 그 안세연 유튜브에 이렇게 이름 뭐 할 때 이름 말하거나 그럴 때 안세연이라고 하셔도 되고 안세연님이라고 하셔도 되고 서유다율맘님이라고 하셔도 돼요. 편한 걸로 하시면 괜찮고, 제가 이제 오늘은 매니저, 부매니저를 뽑을 거예요. 왜냐면 제가 이제 좀 유튜브에서 활동을 좀 많이 할 거고 영상도 많이 올릴 거니까 할 건데, 그 먼저 양식은 제가 톡, 톡아이디 있잖아요. 톡, 톡아이디 그런 건 안 하, 안 하고요. 아이가 뭔지, 뭐 쌍둥이인지, 베렝구어 안아주세요인지, 니나드럭스인지, 리본돌인지 그냥 아무거나, 그러니까 베렝구어 이름, 이름하고 자기의 나이, 자기의, 자기의 나이 적어주시면, 네, 자기 나이에 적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유튜브 생활 있잖아요. 유튜브 지금 이름 하는 거, 그거 나, 그거 적어주시면 감사하겠고, 그렇게 해가지고 뽑을 거예요. 그리고 잘, 매니저, 매니저 한 명 뽑고 부매니저 한 명 뽑을 건데, 매니저는 더 잘할 수 있는지, 부매니저도 잘할 수 있는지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고, 잘할 수 있는지 그 댓글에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, 구독과 좋아요도 제가 따로 또 볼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할 수, 했는지 안 했는지 볼 수 있으니까 정확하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이 화면이 어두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 한 번 더 말씀드리기. 그리고 제가 그 앞에 내용에 다 써놓을 거예요. 양식을. 그거 보고 참고하셔서 댓글에 달아주시면 두 명만 뽑으면, 만약에 다섯 명이 나왔다면, 음, 제가 그 뽑기로 할 거예요. 뽑기 영상 올릴 거고요. 이렇게, 음, 그리고 그, 제 매니저, 부매니저인데 만약에 매니저만 다 하고 싶은 분들은 매니저에서 부매니저는 한 명으로 갑니다. 거기서. 두 명이 있었는데 두 개, 두 명 다 매니저를 하고 싶으면 한 명은 뽑아서 매, 부매니저로 가고요. 한 명은 매니저로 갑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마칠 거고, 마지막으로 양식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. 자기의 나이, 그 다음에 베렝구어가 뭔지, 이름, 베렝구어 이름, 그 다음에 유튜브 이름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왜냐면 나이를 왜 얘기해달라고 하면 제가 언니인지 동생인지 나이가 동갑인지 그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해야 돼가지고 매니저, 부매니저 뽑고요. 댓글에 많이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안세연이었습니다. 구독은 꼭 필수로 눌러주세요. 그리고 아, 양식은 자기 나이, 그 다음에 유튜브 이름, 유튜브 생활 이름, 그 다음에 이제 베렝구어 이름, 뭐 키우고 있는지 자기가 뭐 키우고 있는지 꼭 베렝구어야 되고요. 뭐 키우고, 아, 베랭, 리본돌이어도 상관없어요. 어쨌든 아기, 이런 인형 같은 거 키우는 분들, 똘똘이 이런 거 안 되고요. 똘똘이나 뭐 이런 거 안 되고요. 어쨌든간 다시 말해드릴게요. 나이, 그 다음에 유튜브 이름, 그 다음에 베렝구어 이름이 뭔지, 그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, 그 다음에 서유리하고 다유리하고 하고 싶은 말 있잖아요. 하고 싶은 말을 한 개씩 이렇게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안세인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 매니저, 부매니저가 나오면 제가 뽑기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